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4월 28일 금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스가랴 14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 자리와 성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사람이 그 가운데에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아멘. 성경에서 종말이다 라고 하면 그것은 이 세상이 멸망하는 끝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종말은 끝이 아니라 회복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예수님이 오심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종말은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시작되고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심으로 완성되는 것이 종말이죠. 오늘 말씀은 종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루살렘이 공격을 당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스가랴 2장에서는 불성곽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성곽이 되어주신다 그랬는데, 그러면 이 예루살렘의 고난은 또 무엇인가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을 통해 열방이 심판을 받고요, 새로운 구원의 시대가 열리게 되는 것이죠. 이 고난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승리와 구원을 위한 이 선행돼야 하는 필연적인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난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연단받는 당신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고 반드시 그 고난 속에 남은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십니다. 3절을 보십시오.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싸우시는데 그 뒤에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꼭 거대한 육체를 가지신 것처럼 묘사가 되죠. 주님의 그 발이 동쪽 감람산에 서십니다. 감람산을 밟으셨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감람산 가운데가 갈라집니다. 그리고 아주 큰 골짜기가 생깁니다. 그 사람들은 마치 지진이 난 것처럼 막 도망을 치는데 거룩한 자들은 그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되는 것이죠. 5절을 보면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 왕 웃시야 때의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이렇게 나옵니다. 주께서 예루살렘에 임하시는 것이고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살게 됩니다. 6절 7절을 보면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이 떠난다. 그러니까 이 자연 질서들이 뭔가 새롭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고, 또 8절을 보면 예루살렘에서 생수가 솟아납니다. 그래서 그 생수가 동해로도 가고 서해로도 사시사철 이 생수가 흘러갑니다. 여름에는 물론이요, 겨울에도 이 생수가 멈추지 않고 계속 흘러간다라는 것이죠. 물이 끊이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 예루살렘이 이제 다시는 기근이 없을 것이다. 풍요로운 땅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거하시니 이 백성들이 머무는 곳에는 항상 생수가 흘러 넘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천하의 왕이 되셔서 통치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사람들은 더 이상 다른 신을 찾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만 하나입니다. 근데 이 말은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부른다는 것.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만을 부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높이 들립니다. 예루살렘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의 성읍이죠. 온 세상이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이 예루살렘이 이 예배의 중심이 되어서 예루살렘이 높임을 받습니다.
더 이상 예루살렘이 동네 북처럼 열방의 공격을 당하고 핍박당하고 환난당하는 곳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예루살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으로서, 그리고 이곳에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는 곳으로서 높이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바로 교회의 소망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먼저 임재하시고, 그러니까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주님이 충만하게 거하시고 우리의 삶에 친히 왕이 되어 주셔서 좌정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리실 때에 우리의 삶에 참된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11절의 말씀처럼 모든 더러운 죄와 저주가 사라지게 된다. 11절을 보시면 사람이 그 가운데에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우리를 볼 때, 아, 저기는 더 이상 저주가 없는 곳이야. 교회가 세상의 소망이야. 교회 안에 삶의 답이 있어 라고 고백하게 된다. 먼저는 우리의 삶에 성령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임재하시고 그분의 통치 가운데 우리가 깊이 머물 때에 예루살렘의 영광이 나타난 것처럼 교회의 영광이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